선정한 SPD는 필요구역의 경계에 설치한다. 220, 380V 전원계통에 적용하는 SPD의 종류와 주요 설치 장소는 오른쪽의 표와 같다. LPG 0에서 1의 경계의 전원 인입구, 분전반에는 1, 2등급 SPD를 사용한다. LPG 1에서 2의 경계의 분전반, 벽 또는 바닥의 콘센트에는 2, 3등급 SPD를 사용한다. LPG 2에서 3의 경계의 벽 또는 바닥의 콘센트, 부하기기에는 2, 3등급 SPD를 사용한다. 전원계통별 SPD의 접속 형식. 저압 전원계통은 접지 방식에 따라 TN, TT, IT 계통으로 구분하며 설비의 인입점 또는 그 근처에 다음과 같이 SPD를 설치한다. 설비의 인입구 또는 그 부근에서 중성선과 보호도체가 직접 접속되어 있거나 중성선이 없는 경우는 SPD를 각 상전선과 주 접지단자 사이 또는 각 상전선과 보호도체 사이 중 짧은 경로에 설치한다. 설비의 인입구 또는 그 부근에서 중성선과 보호도체가 직접 접속되어 있지 않을 때는 다음 중 하나의 방법으로 SPD를 설치한다. SPD를 RCD의 부하 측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각 상전선과 주 접지단자 사이 또는 상전선과 보호 도체 사이 중 짧은 쪽에, 그리고 중성선과 주 접지단자 사이 또는 중성선과 보호 도체 사이 중 짧은 쪽에 설치한다. SPD를 RCD의 전원 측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각 상전선과 중성선 사이에, 그리고 중성선과 주 접지단자 또는 보호 도체 사이 중 더 짧은 쪽에 설치한다. 오른쪽의 접속점간과 시스템 계통에 관계된 표를 보며 이해하길 바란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전압 제한형 SPD는 TNC, IT 계통에만 적용하고 이 경우 common mode의 과전압만 보호한다. 전압 제한형 소자와 전압 스위칭형 소자가 조합된 SPD는 TNS, TT, IT 계통에 적용 가능하고 common mode와 differential mode 모두 보호한다.